아무리 삼십이 인치, 삼십사 인치 같이 대형 디스플레이가 각광을 받고 있다고 해도 게이머들은 자신에게 가장 편한 크기의 모니터를 찾기 마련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십사 인치와 이십칠 인치가 있죠. 그리고 오늘 제가 보여드릴 모니터는 이십사 인치 크기의 엠지 이사팔 큐 모니터입니다. 여태 봐왔던 에이수스의 모니터들과 달리 특별한 특징보다는 기본기에 충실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엠지 이사팔 큐 모니터는 엔비디아의 쓰리디 비전을 지원합니다. 쓰리디 비전 전용 글래스만 있다면 본 기술을 활용할 수 있지만 사실 한국에서는 쉽게 구하기 힘들죠. 그래서 이는 큰 의미는 없지만 본 모니터는 에이엠디의 FreeSync를 지원하기 때문에 사실상 에이엠디 그래픽카드에 더 잘 어울리는 모니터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G-Sync 모듈이 따로 탑재되지 않기 때문에 가격도 상대적으로 낮게 측정되었습니다. 쉽게 말해 에이엠디 그래픽카드를 사용하고 있고 게이밍 모니터를 구하고 있다면 엠지 이사팔 큐 모니터가 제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어판에서 백사십사 헤르츠까지 올릴 수 있고 덤으로 에이엠디 FreeSync를 작동할 수 있어 screen tearing, input lag 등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모니터의 디자인은 여타 ROG 모니터와 비슷한 외형을 갖고 있습니다. 중앙엔 에이수스 로고를 확인할 수 있고 뒷면도 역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이수스의 게이밍 모니터는 게이밍 모니터답지 않게 상당히 클래식한 모습을 갖췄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엠지 이사팔 큐 모니터도 그렇습니다. 전체적인 재질은 플라스틱이며 무광이기 때문에 나름 모니터 관리가 쉬운 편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이십사 인치 크기의 full 에이치디 해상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비록 최근 각광을 받고 있는 큐에이치디, 포케이보다 낮은 해상도지만 이십사 인치 크기에서는 full 에이치디 이상의 해상도는 크게 의미가 없으며 백사십사 헤르츠까지 에프피에스를 올리려면 오히려 full 에이치디가 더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패널은 티엠 패널이 사용되었는데 화면 전환이 빠른 오버워치와 같은 슈팅 게임과 경주 게임에서 가장 큰 효과를 드러낼 수 있죠. 다만 티엠 패널의 태생적인 문제인 색감과 시야각의 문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이 모니터에 사용된 티엠 패널은 꽤나 높은 품질을 갖추고 있어 티엠 패널 중에서 상위 패널에 속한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스탠드의 경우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는데요. 우선 높이를 최대 십삼 센티미터까지 올릴 수 있고 구십 도까지의 각도 조절, 틸트, 그리고 피벗을 지원합니다. 상당히 튼튼한 스탠드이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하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출력 포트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디스플레이 포트, 디브이아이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일 점 사 포트이며 후면 좌측 하단엔 오에스디 조작 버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방향 조이스틱을 가장 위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이는 오에스디를 조작할 때 매우 편리합니다. 오에스디에는 특별하게 두 가지 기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게임 비주얼과 게임 플러스인데 게임 비주얼의 경우 게임, 작업 환경에 맞는 다양한 화면 모드 프리셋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플러스의 경우 십자선, 타이머, 에프피에스 카운터, 맞춤 안내선 표시 등 에프피에스와 알티에스 게임을 할 때 나름 도움이 되는 기능들이죠. 중요한 것은 모든 그래픽카드가 백사십사 헤르츠의 성능을 백 퍼센트 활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픽카드의 성능이 full 에이치디 해상도에서 평균적으로 백사십사 이상의 프레임을 꾸준히 내주는 게 중요한데, 결국 지포스 지티엑스 구칠공 그래픽카드 혹은 에이엠디의 알엑스 사팔공 이상의 그래픽카드가 요구됩니다. 지금까지 엠지 이사팔 큐 모니터를 살펴보았습니다. 기능과 스펙만 보면 사실 다른 게이밍 모니터들에 비해 특별하게 뛰어난 장점은 없는 모니터지만 반대로 게이밍 모니터의 기본기를 충실하도록 만들어진 모니터로 판단됩니다. 가격도 같은 성능을 가진 다른 게이밍 모니터들에 비해 비싼 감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모니터의 경우 다른 컴퓨터 부품들과 달리 몇 년을 두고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좋은 모니터 브랜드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에이수스는 최상위 게이밍 모니터 브랜드 중 하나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게이밍 모니터를 구한다면 에이수스가 좋은 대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옆에 있는 버튼을 눌러 구독을 해주시면 퀘이사존의 영상을 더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퀘이사존 자석씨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